난로를 여기다가 딱 해놓으면 되겠구만.
그건 위험하잖아요.
아, 위험한 건가?
그건
손이 차갑잖아.
손이 좀 차가운 게 낫죠.
장갑도 안 끼고.
네, 뜨거운 열을 저, 전달해야 되니까 장갑 끼우면 안 되죠.
그럼 핫팩을 대면 되지.
그럼 핫팩이 또 너무 금방 차가워지더라고.
그럼 난로에 놓으면 되고.
아, 그렇게 계속 사이클로.
<laughs> 그렇지.
아.
난로도 안 폈어요.
진짜요?
음.
왜요?
난 강한 남자니까. 아, 추워. 낚시가 많이 이루어지는 북한강에 왔습니다. 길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고요. 짐빵거리는 대략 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아, 물이 상당히 맑네요. 수심도 좀 안 나올 것 같이 보여지네요. 물 맑습니다. 아, 여기 좋네.
여기 좋다. 짧은 데로 딱 손맛 보기 좋네.
야, 여기 모여 살 것 같다, 느낌이. 붕어들 막 오손도손.
저기요?
네, 아까 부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포도월척 선배님께서 추천을 해주셨고요. 어, 마을 주민, 네, 마을 주민분들이 그 철봉을 박아서 길을 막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주소는 영상 중간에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걱정 붙들어 매시고 영상 스킵하지 않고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저기 의자가 두 개가 잠겨 있네.
저희 둘의 운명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슬프네, 슬퍼. 네, 저는 여기에다가 오늘 살림을 한번 마련해 볼까 합니다. 이곳은 북한강입니다. 네, 마스터님한테 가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까? 말 걸지 말라는 표정인데요. 아, 그림 같죠?
The clock says tick, the world says tock, but here we sit, ignore the clock. A gentle hum, the coffee's warm.
여섯 대를 편성했고요.
산책로가 뒤에 있어서 약간 부끄럽네요. 네, 대편성을 하고 있고요. 여기 앞쪽에 카페도 있고 캠핑장도 있어서 조금 소음이 들어갈 수는 있겠네요. 네, 지금 나온 곳은 북한강에서 어, 마스터우님하고 오늘 짬낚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니까 바람하고 조금 썰렁한 기온이 그 낚시 대편성을 좀 서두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수심은 지금 칠십 또는 뭐 구십 센티미터까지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옥수수를 껴놓고 대편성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닥은 돌바닥이라서 뭐 밑걸림 같은 게 별로 없고, 오늘은 파라솔 없이 만약에 추우면 이스케이프의 난로 텐트 이글루로 추위를 좀 달래볼까 합니다. 제일 긴 칸으로 지금 사십팔 칸을 던지고 있는데 사십팔 칸도 모자란다. 저 앞쪽 보이시겠지만 저쪽까지 모자라면 오이 칸까지 펴서 저쪽에 수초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붕어를 한번 노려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음, 이 점 오 칸, 이 점 일 칸보다는 이 점 구 칸에서는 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아이고, 빨고 들어갔다. 사십팔 칸 빨고 들어갔어요. 아이고, 낙엽이었습니다. <laughs> 낙엽이 깜짝 놀라겠네요. 아이고, 찌 올린다. 찌를 올려. 어떻게 해야 돼? 찌를 막 올려주는데. 요게 이 점 일 칸이란 말이야. 아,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입질이다. 입질이었어요. 한 칸 정도 올린 것 같습니다. 옥수수를 먹니 니네들이? 떡밥을 말아보. 어, 추워. 추워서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먹는 물. 나이스.
낚시의 시간에 의자 협찬 좀 주세요. 아이씨.
<laughs> 아니, 좋은데 왜. 아이고, 아이고.
십만 원을 달라는 거야. 그 전지하는데. 그래서 와이프가 그날 아니요, 내, 내가 하다가 내가 고소공포증이 좀 있어가지고 와이프한테 놀릴 뻔했죠.
와이프가 있어? 우리 와이프도 그런 거 잘해.
자르라고. 네, 자르라고. 잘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잘 자르더라고. 내가 다리만 붙잡고 있었지.
오늘은 우유 글루텐, 그 다음에 오로라 오우 글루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같은 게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인사를 따로 못 드렸는데 지금 밤낚시를 바로 시작해서 어, 바로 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쪽에서는 지금 불빛이 좀 있어가지고 음, 좀 밝은 상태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 약간 입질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장대일수록 약간 더 흐름이 좀 있거든요. 그거는 좀 감안해서 지금 강낚시를 진행하고 있고, 미끼는 옥수수에 지금 글루텐을 조금씩 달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위쪽에다 달아서 집어 효과를 할 수, 오! 아, 입질입니다. 오 번 입질이었어요. 와, 먹고 바로 뱉은 것 같아요. 제가 좀 늦었죠? 괜찮습니다. 다시 입질이 들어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긴장하게 만드네요. 또 긴장을 안 하려고 했는데 또 긴장을, 김장이 아니고 긴장이죠. 어이구, 입질 같기도 하고. 오 번. 아까도 오 번이 이런 식으로 입질했거든요. 아, 이걸 채야 돼 말아야 돼. 아닌 것 같은데. 와, 뭐가 걸렸나 했더니 낙엽이야, 씨. <laughs> 이게 뭔가 제대로. 어? 어, 육 번. 야, 육 번에 글루텐에 입질 들어오네요. 아, 뭐 잡지 못했는데 들어왔어요, 뭐가. 그죠? 입질 표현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곳에 와서 또 어려운 낚시를 하지만 차대고 낚시라는 거.
어, 여보세요?
네, 선생님 식사했습니까?
응. 아유, 뭐지?
예. 아, 그 소개시켜준 데 왔는데요. 이제 보트들 안 다니고 하는데 입질이 좀 뜸해가지고.
거기 새우, 참, 새, 내가 그 얘기를 안 했다.
아, 새우요?
그 새우방 있어? 혹시?
어, 있어요.
그 새우 징거미들이 들어온대. 그리고 뭐 참붕어들 들어온다는데, 그거 쓰라 그러더라고요.
예. 네네.
한번 던져놔 봐봐.
예, 감사합니다.
마스터는 그 위쪽에 앉고?
예, 같이 앉았습니다, 옆에.
그래, 알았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서로 봐.
네네, 예.
응.
아, 새우를 또 꺼내러 마스터님이 갔습니다. 새우와 참붕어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사자 하나는 해야지. 이 번? 와, 이 번 입질 왔습니다. 아직 먹진 않았고요. 야, 입질 같은데. 하, 약하다, 약해. 챔질할 틈을 안 줘요.
난로를 여기다가 딱 해놓으면 되겠구만.
그건 위험한 짓은 아닙니다.
아, 위험한 건가?
그럼요.
손이 차갑잖아.
손이 좀 차가운 게 낫죠.
장갑도 안 끼고.
네, 뜨거운 열을 저, 전달해야 되니까 장갑 끼면 안 되죠.
그럼 핫팩을 대면 되지.
그럼 핫팩이 또 너무 금방 차가워지더라고.
그럼 난로에 놓으면 되고.
아, 그렇게 계속 사이클로.
<laughs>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난로도 안 폈어요.
진짜요?
음.
왜요?
난 강한 남자니까. 아, 추워.
그러니까 저게 지금 찌가 이 번이 저렇게 보이잖아요.
아, 누워, 누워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밀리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안에서.
음.
이렇게 되면 안 보이는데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집에 가면 열두 시.
열 시 반부터 나올 텐데?
예?
열 시 반부터 나올 텐데?
형님 좀 더 하세요.
<laughs>
저는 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버시네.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오늘 마스터우. 아.
아, 예.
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낚시하러 오신 거예요?
아, 저는 원래 밑에서 하는데요.
아. 아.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아, 예. 아이고. 뭐, 커피라도 하나 드릴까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제가 캔커피, 아, 예.
아유, 아유, 아유. 낚시에 집중하시죠.
네.
다 세워놓으신 거예요?
네, 일단 새우 넣어봤는데 방금 삼 번에서 이렇게 좀 두 마리 올라와서 챘는데 없어가지고 좀 따먹긴 했네요, 보니까. 사 점 팔 칸? 사 점 팔? 아, 사 점 팔. 사 점 팔. 아, 없네요. 없어요. 아, 아, 아쉽다.
강준 진짜 뭐야 이거?
강준치. <gasps> 와, 씨. <laughs> 진짜 크다. 진짜 커. <laughs> 진짜 크다. 와.
와, 씨.
갈치 같아, 갈치.
아, 잠깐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우 씨.
진짜 크다. 우와. 이게 몇 센치야? 오자인데? 사이즈.